경남 지역 최신 이슈를 분석하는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길었던 코로나19 시대가 종식되면서 산업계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그간 공석이었던 창원산업진흥원 수장의 자리가 주인을 찾으면서 제조업을 기반한 창원 산업계의 또 한 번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지난 4월 24일 취임한 장동화 제3대 창원산업진흥원 원장 모시고 현재 추진 중인 사업, 또 앞으로 계획된 사업 내용과 함께 진흥원 수장으로서의 각오와 포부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자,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난 4월 24일에 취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지난 건데요.
예, 예, 예.
어떠십니까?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원산업진흥원장 장동화입니다. 창원산업진흥원은 창원의 미래산업 육성에 필요한 핵심 성장, 경제 기반 조성이라는 역할을 통해 창원의 주력 산업의 경쟁력 확보와 고부가치 실현 등 창원산업 미래 50년을 준비해야 되는 기관입니다. 앞으로 조직과 인력에 대한 진단 분석하여 효율적으로 운영과 조직 역량을 강화하고 밖으로는 모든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대형 공모사업 및 프로젝트 등을 유치해 창원산업의 핵심 성장에 기여하도록 하는 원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취임의 변을 말씀해 주셨는데 취임식 이후에 좋은 소식으로 또 한 번 이슈가 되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예, 저에게 많은 지인들이 이렇게 축하하는 선물로 이렇게 쌀과 화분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쌀은 약 20kg 해가지고 117표, 약 500만 원 상당에 보내주셨는데, 지역의 그 창원, 마산, 진해 5군데 법인, 이래 복지법인에 골고루 나눠드렸고, 또 화분은 우리 그 산업진흥원 식구들에게 다 나눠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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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예, 아직도 아무래도 지금 우리 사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에 있는 사회, 우리 창원 시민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진흥원에서 이렇게 작게나마 나누는 행사를 계속 지속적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나누기에 앞서서 이 창원산업진흥원 어떤 기관인지 좀 함께 짚어보면 좋겠는데 앞서 창원산업 미래 50년을 준비하는 기관이다 이런 말씀 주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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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체적으로 창원시의 어떤 기능을 맡고 있습니까?
예. 우리 산업진흥원은 산업경제특별시를 선도하는 기업 전문 기업 지원 전문기관으로서 관내 중소벤처 기업의 경영 개선이나 경쟁력 강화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산업개발의 선두주자로 기계, 자동차, 조선해양 등 주력 산업 분야의 경쟁력 확보와 기술 기반의 고급 인재 육성을 위해 많은 일을 해왔으며 앞으로 미래 50년 먹거리 산업인 방위산업, 수소산업, 모빌리티 산업, 그리고 원전산업 등 창원특례시의 중점 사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에 국가산단 2.0 원전 방위산업 등 신규 국가산단을 2030년까지 조성하는 사업으로 대규모 국가산단 조성을 통한 산업 근로자나 그리고 인구 연구 인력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서 다양한 우리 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 관내 대학이라든지 중소기업과 전문 인재 육성 사업을 통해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으며 우수 인력 유출 방지를 위해서 중소벤처 기업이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연속적으로 체계적으로 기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 있습니다. 향후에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기업 지원과 산업 육성 전략 등을 수립해서 창원 미래 50년을 위해서 전략적으로 준비를 잘 해 나가겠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창원 산업 전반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역할들 하고 있네요. 그만큼 원장의 역할에 있어서 어깨가 좀 무거우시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떠세요?
저도 이래 산업진흥원에 와서 제가 시의원 때는 이렇게 간접 지원을 했었는데 이렇게 우리 산업진흥원이 직접적으로 체계적으로 인력 양성도 하고 창업 지원도 하고 기업 지원도 하고 다양하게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에 저도 사실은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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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예, 예.
자, 이렇게 코로나19가 사실상 다행히도 종식이 됐는데, 하지만 지난 3년간 코로나19로 인해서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경제가 위기였고 창원 관내 기업들도 여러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취임하시자마자 이런 상황들 전반적인 점검부터 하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네.
이거 창원 지역 중소기업들 좀 회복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이제 조금 많이 회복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19 팬데믹 사태로 인해 가지고 어렵지 않는 분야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 모든 분야에 다 어렵습니다.
그렇죠.
특히 우리 창원의 산단에 우리 기업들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우리 진흥원은 이러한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온라인이나 디지털 통한 기업 지원을 또 다른 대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 왔습니다.
네.
지난 11월 코로나19 팬데믹 사실상 종식 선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창원 기업들의 어려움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중소벤처 기업들이 세계적으로 금융 긴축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 글로벌 경제 환경의 악화로 고금리, 또 고물가, 고환율, 고임금 등 전례 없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에 우리 진흥원들은 올해는 우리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고 해외 진출이 많을 것으로 우리 예상한 만큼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해서 우리 관내 기업들에게 새로운 활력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렇군요. 다양한 지원 사업도 올해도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그 가운데 취임 직후부터 창원산업진흥원에서 시작된 여러 사업들 좀 눈에 띄는 게 있는데 한 가지 짚어보자면 지난 4월 11일에 있었죠.
예.
창창 기술창업 아카데미 개강식이었습니다. 이번이 2기라고 들었는데 일단 이 아카데미 어떤 역할을 하는 아카데미입니까?
예, 지난 11일에 창원시 기업 지원센터에서 제2기 창창기술 아카데미에 최종으로 선정된 그 기술 창업자의 관계자 등에서 한 30명이 참석 가운데서 제2기 창창기술 창업 아카데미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네.
창창기술 창업 아카데미는 지역 경제의 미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 방산, 핵심적인 기업 창업 아이디어를 보유한 기업 창업자에게 교육 및 1대1 전담 멘토제 등 체계적이고 창업 집중 성장 프로그램 지원을 통해서 지속 성장이 가능한 기술 창업 기업을 육성하고자 하는 창원형 창원사관학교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2020년도에 작년에 1기 창창기술 창업 아카데미에서는 약 한 20개사가 참여해서 이 중에 13개의 우수한 창업기업이 사업화 자금을 마련하고 또한 지원받고 방산 분야에 진출했습니다.
네. 네.
특히 주식회사 비즈는 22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고 또 레어는 국방기술 상용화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서 8억 원을 지원받는 등 우수한 성과를 도출했고 정부과제 선정 12건 그리고 지식 재산권 6건 등 신규 고용 창출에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일기의 성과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쉽게 말하자면 이 아이디어가 창업으로 갈 수 있도록 그 기반을 좀 마련해 주는 게 진흥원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위즈 같은 경우에는 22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진흥원에서 이렇게 투자 유치까지 갈 수 있도록 좀 연결도 해주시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어떻습니까?
진해에 파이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이 우리가 꾸준히 한 5년 동안 약 그 현장 컨설팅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지원 사업, 또 해외 마케팅 해가지고 한 6,500만 원을 5년 동안 지원했는데 올해 100만 불을 올해 수출을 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예, 그리고 향후에도 태국이라든지 여러 다른 나라에 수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초창기부터 마케팅까지 이렇게 체계적으로 기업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큰 성과를 거뒀네요. 네. 그러면 그 기업을 지원하는 기간에는 제한이 없습니까? 앞서 5년이나 좀 지원을 해주셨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이제 기간은 제한은 없습니다. 기간은 제한은 없고 이 기업이 좀 더 수출이 잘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는 해외 마케팅 쪽으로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5만 불, 500만 불 시대, 1000만 불 시대가 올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저희 산업진흥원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 그렇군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산업계에 이렇게 다양한 화두가 있겠습니다만 이것 또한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바로 노동자의 인권과 또 안전을 위한 중대재해처벌법인데요. 중처법 시행 이후에도 여러 논란이 있습니다만 내년 1월부터는 법 적용 범위가 대폭 확대가 되죠. 여기에 또 창원산업진흥원이 역할을 하신다고요?
제가 지금 한 달 되었지만 많은 기업인들을 만나본 결과에 산업재해 특별법이 이렇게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있는데 기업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가지고 기존의 중대재해처벌법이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사업장을 대상으로 시행했는데 내년 2024년 1월부터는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50인 미만 모든 사업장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모든 대부분의 기업들이 법 적용을 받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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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산업진흥원은 내년 1월부터 시행되고 있는 중대재해처벌법을 대비하기 위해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맞춤형 컨설팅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흥원은 현재 시행되고 있는 현장 애로 컨설팅 지원 사업과 연계해서 위험성 평가를 중심으로 해서 전문가를 매칭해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군요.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아무래도 소규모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의 세세한 내용까지 파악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도 같은데, 그래서 공공 영역에서 능동적인 홍보, 또 더욱 좋은 컨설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 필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 진흥원에서 실제적으로 홍보를 하고 컨설팅하는 게 당연합니다. 당연하고 대부분의 기업들이 문제는 우리 진흥원에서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지원 사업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 사업 자체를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다.
예. 그 법은 이렇게 처벌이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저희들 진흥원의 모든 그 네트워크망을 동원해서 뭐 톡이라든지 이쪽으로 해서 홍보를 지금 지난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시작을 했고 진흥원에서 시행되고 있는 현장 애로 컨설팅 지원 사업은 본사나 또는 공장이 창원에 있으면은 우리 창원 기업 지원단 홈페이지에 온라인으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네.
가능하기 때문에 기업 지원단에서는 약 1,400명의 그 다양한 전문가들을 통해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관내의 기업들이 많이 활용을 해주기 바라고 또 내년 1월부터 대부분의 창원시 중소기업 확대에 시행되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받게 되는 만큼 우리 진흥원에서도 발맞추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기 위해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오늘 나와주신 김에 홍보까지 좀 직접 해주셨는데 이렇게 창원 지역 산업 육성과 또 기업 지원을 넘어서 이렇게 중처법과 같은 행정 영역까지 진흥원에서 관심을 두고 작동하는 이유 따로 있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이 사실은 꼭 필요한 법이지만은 기업과 노동자가 모두 행복한 지역 산업 현장을 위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이 필요가 없는 그날 현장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를 위해서 현재 글로벌 경제 화두인 기업의 ES 경영, ESG 경영이 하루빨리 뿌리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특히 우리 창원은 환경 수도이자 산업도시인 만큼 진흥원에서 이 부분을 강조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서 중대재해처벌법 컨설팅뿐만 아니라 기업의 윤리적 경영, 환경 지침 준수 등에 대해서도 꾸준히 교육하고 컨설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창원 기업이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글로벌 ESG 경영은 선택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기업과 노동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산업 현장을 우리 진흥원이 만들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환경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또 다른 희소식도 들리고 있어요. 진흥원 내 탄소 중립 지원센터가 개소했다 이런 소식인데 이렇게 진흥원 안에 이렇게 센터가 개소한 배경 어디에 있습니까?
그 창원특례시는 기초지자체 중에서 가장 제일 먼저 공모 절차에 가지고 서면 현장 등을 거쳐서 지난 1월 1일부터 이래 창원산업진흥원을 창원시 탄소중립지원센터로 지정했으며, 현재 창원산업진흥원 내 별도 조직을 구성해서 신규 인력을 채용하는 등 본격적인 운영을 위해서 준비 과정을 거쳐 5월 9일에 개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 창원특례시 탄소중립지원센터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에 따라서 지역의 탄소중립 정책과 녹색성장 추진을 전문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운영됩니다.
네.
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기후위기가 이제 일상을 위협할 시대적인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센터 역할이 더욱더 중요해진 것 같은데 진흥원장으로서 취임을 하셨으니까 앞으로 어떻게 이걸 또 운영해 나가실지에도 관심이 가는데요.
맞습니다. 예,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지자체의 전문 역할이 요구되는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그 시와 우리 진흥원이 우리 시 전반의 탄소 중립이라는 물결이 힘차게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 탄소 중립 지원센터는 탄소 중립 기본계획 및 기후위기 대응 대책 수립 시행 지원 등 탄소 중립 관련 조사 연구 및 교육 홍보 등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지역의 탄소 중립 참여 및 인식 제고 방안의 발굴과 시행 지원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창원의 제2국가산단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금 과정을 보면 북면이 후보지로 선정이 돼서 앞으로 과정이 좀 이어질 걸로 보이는데 창원산업진흥원 역시 많은 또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다른 노력을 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관련해서 어떤 역할을 하시게 되는 겁니까?
예, 아시다시피 창원 제1국가산단에 1974년도에 이렇게 국가산단이 지정이 되어 가지고 창원 우리나라 경제, 산업 경제가 성장하는데 큰 주추적인 역할을 했고, 또 우리 국가산단의 창원의 경제에 큰 역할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동안 50년이 지나다 보니까 국가산단이 마흔 노후가 돼가지고 그동안 시도에서 뿐만 아니라 많은 구조 고도화 사업으로 인해서 예산이 투입됐지만은 이 기업 자체가 지금 산업 구조 자체가 여러 가지 수직 계열화돼가 있고 기재 중심으로 돼가 있고 가공 산업 중심으로 돼가 있다 보니까 지금 시대에 좀 뒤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제2국가산단의 필요성이 제기되었고, 그래서 우리 산업진흥원에서 북면 동읍 중심으로 해가지고 약 100만 평 이상의 방산, 방위, 원자력 쪽의 국가산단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최종적으로 남았지만 국가산단 제2국가산단 후보지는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 후보지가 선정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대기업 유치일 것입니다. 대기업 유치를 위해서는 우리 산업진흥원에서 기본적으로 북면 국가산단에 어떤 산업구조로 갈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 충분하게 자료를 만들어서 대기업에 이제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래 50년을 대비해서 방산, 방위, 원자력 쪽으로 충실하게 많은 연구 인력도 필요할 것이고 또 근로자들, 양질의 근로자들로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기본적인 계획을 저희 산업진흥원에서 준비를 철저히 잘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원장님 취임과 동시에 창원산업진흥원의 많은 사업들 함께 주목을 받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관내 기업과 경영자 또 노동자를 위해서 한 말씀 남겨주실까요?
예, 우리 산업진흥원에서는 기업 지원, 창업, 수출, 방위산업, 수소산업 다양한 분야에서 창원시 기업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관내 기업 중소기업 중에서 아직 산업진흥원의 역할을 잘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산업진흥원으로 있는 동안에 적극적인 홍보와 지원을 통해 진흥원의 양질의 다양한 지원 사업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창원시의 기업 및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며 기업과 노동자와 함께 같이 성장해가는 창원산업진흥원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위기의 창원 산업이 크고 작은 사업과 지원으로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창원산업진흥원 역시 막중한 책임감과 또 의무를 갖고 창원산업의 구원투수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모쪼록 창원 기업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자 희망의 창구가 돼주길 믿으면서 오늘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헬로티비 뉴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